모래주머니를 아까 캐노피 화산에서 얻은 모래주머니인데 이 모래주머니를 어디에 쓸 수 있을까? 라고 물으신다면 이 사막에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자, 쭉쭉쭉 여기죠? 다프네 사막. 이 다프네 사막에 여기로 와서 모래주머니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사막 아래에 있던 던전이 등장하고 여기는 화룡의 화랑이라고 우리 treasure hunter인 나탈리아와 톰씨가 찾아다니던 전설의 4대룡이 잠들어 있는 곳이에요. 하지만 허약하죠? 네. 쭉 진행해 주시면 돼요. 여긴 들어오자마자 던전이기 때문에 쭉 그냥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됐죠? 아이템 없는지는 꼬박꼬박 다 확인하시면 되고, 맞으면 석화니까 다 풀고 가운데 뽀개고, 자, 여기는 폭탄 놓으면 되거든요. 폭탄. 폭탄이 안에 이미 놓여 있네요. 자, 부서지고 통과. 이게 있죠? 쭉 통과해서 다음 층. <clears throat> 쯔바이는 보통 던전이 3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3층. 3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. 자, 위험하죠, 위험하죠. 옆으로 나가주고, 폭탄 터지면서 옆에 문 열려요. 문 열리는 거 통과해 주시고, 또 쭉쭉 통과해서 이거 다 부시면, 네, 여기 몬스터 등장하죠? 잡아주고, 다 잡아야 문 열립니다. 자, 위에 상자 2개 부셔주시고, 아래 상자 있어요? 네. 자, 이거 열고 보면, 자, 순서대로 터트려 주시면 아이템 얻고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위에 뭐 있나? 없네. 다음 층. 자, 위에 뭐 있나요? 없죠. 여기 빨리 통과해 주셔야 돼요. 자, 다 내려오기 전에 통과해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문 닫힙니다. 자, 여기 통과하고, 자, 이거 잡고, 그죠? 아이템 다 먹어주고, 통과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죠. 통과, 통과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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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 자, 폭탄 있는데, 자, 원, 됐죠? 자, 조심, 조심. 여기죠? 자, 오케이. 됐어요, 됐어요. 와, 됐죠? 이렇게 해주시면 깔끔하죠? 여기도 통과. 맙인데, 폭탄 터질 거예요. 됐죠? 위로 가야 돼요, 위로. 아래 폭탄이 먼저 터졌으니까. 통과, 통과. 여기 상자 다 부셔주시고, 아이템 획득해주시면 돼요. 내려가면, 오아시스 지하도 화룡의 화랑 저장해주시고, 통과. 여기 옆에 아이템 있나? 없을 텐데. 없죠? 여긴 있나?
없네요. 회복하고 통과. <clears throat> 그럼 전설의 4대룡 중 하나인 화룡이 등장합니다. 화룡도 잡아주시면 돼요. 어렵지 않게. 자, 이렇게 기 모아서 필살기 써주시고 한 번 더 써주면 잡겠죠? 네. 그럼 화룡이 자기 봉인을 풀어줬다고 고마워하면서 다른 형제들도 풀어달라고 말해요. 그리고 보스전이 있으면 항상 안쪽에는 보물이 있는 거죠. 자, 이거 뭐냐면 화룡의 그건데 비법서인데, 이 비법서를 끼면 내 캐릭터 네 방향으로, 주변 네 방향으로 불이 발생해요. 대각선으로 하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발생하고. 자, 일단 가져갈게요.